어려운 게임이야. 아 근데 그 삼칠짜리 나와서 필드 정리를 못했어. 원래 필드 정리 그 턴에 했어야 되는데
그 상대는 발리라.
그게 좀 아쉽네.
등 뒤를 조심해.
하이요.
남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선공이면 이거 다 들고 갈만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던님 도적덱 써봐 주실 수 있나요? 그 비밀 은신덱이네요. 비밀은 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니 덱리가 구리다기보다는 저게 뭐 잘 풀렸을 땐 좋을 수 있지만 곤봉잡이랑 저거를 쓸 거면 차라리 혼절로 그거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저기요, 돈 더 달라고 한 적 없어요. 어? 자꾸 막 가짜뉴스 만들지 마. 그렇게 따지면 애초에 돈도 없었어. 어? 왜 자꾸 가짜뉴스 생성하는 거야? 어? 아, 이 맘과 사기를 했을 때 저게 그러니까 표절이면 너무 열받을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맞아. 그 밥을 먼저 볼게요. 표절인지 아닌지. 매복이야? 와, 씨, 당했다. 매복이네. 아니 꼬였는데 다행히 상대가 전턴에 뭐 한 건 없어가지고 그렇게 막 손해보진 않았어.
퀘스트를 주시오. 제 발로 걸어 들어와.
어, 잘 나왔다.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진짜 컸거든요. 이게 사사냐 오오냐가 좀 느낌이 많이 달라가지고 이거 굉장히 중요했는데 오, 잘 나왔어. 이거 안 나오면 나 곤봉잡이 그냥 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거든. 더나 더나 hi요. 하스 잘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잘하는 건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조동아리를 열심히 놀려보고 있으니까 따라해보세요. 따라하다가 뭔가 얘가 좀 구린 것 같다 그러면 그냥 그것만 잘 피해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피하려면은 곤봉잡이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비밀 하나 썼죠 또. 음, 어떻게 할까? 마법봉 도둑으로 넘어가야 하는가? 아니 뭐 그런 것도 있어. 여기서 절개가 있으니까 딜카드를 찾아서 정리한다라는 것도 방법이 되긴 하는데 어우 나쁘지 않네. 이러면 안 할 이유 없어.
뒤통수 조심해.
너무 좋은 거 나왔네.
음, 너무 좋은 거 나왔어요. 마음가짐이 빠졌고 동전이 빠져서 마차가 의미가 있죠 지금. 상대 이 뒤에 뭔가 핸드 보충을 하려면 카드가 좀 잘 나와줘야 되는데 이러면 삼삼 도발에다가 그걸 걸겠네요.
와서 내 분수를 확인해봐.
오짜리가 너무 좋으니까. 트라이애슬론 연습 가냐고요? 이것도 트라이애슬론 연습이에요 님들아. 하스하는 사람들이 하스에서 지면 이번에 좀 어깨가 너무 무겁기 때문에 음? 굉장히 머리가 아프다고. 좆됐어. 그러니까 하스가 생각보다 배점이 높아요. 맞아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이거 진짜 이거 뱅클 안 나오면 노답이긴 하겠다. 이러면 악당으로 가야겠는데? value가 악당이 더 좋아요. 개뿔. 씨, 악당이 좋긴 해.
한번 가볼까?
초겨울을 내고 비밀 통로를 볼까도 고민했었는데 그건 너무 결과론이긴 해.
퀘스트를 주시오. 퀘스트를 주시오.
이건 뭐야 또. 미쳐버린 건가?
포기하겠어.
어? 나갔어. 나이스. 왜냐하면 벤클 퀘스트 퀘스트라서 올인한 거죠 이거. 정규전 나오는 두 명이 같은 직업 선택을 못한다는 말이 있던데 맞습니다. 지금 그렇게 룰이 어제 나왔어요. 일단 어제 룰이 <laughs> 그렇게 나와가지고 기훈이한테 기훈아 너는 직업 뭐 하고 싶니? 이랬더니 형 하고 싶은 거 해 이래가지고 기훈아 그런 건 없어 빨리 고르렴. <laughs>
등 뒤를 조심.
기훈아 그런 건 없단다. 저 지난 시즌이요 한 사백 등 언저리였던 것 같아요. 네, 삼사백 등 왔다 갔다 하다 끝난 것 같습니다. 아니 이백에서 하루 만에 갑자기 한 사오백을 떨궜어. 그래가지고 와 조졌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러고 있었는데 거기서 더 안 오르긴 하더라고. 아 근데 저 진짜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뭔가 막 깝깝해. 아 이거 선공 소겨우는 들고 갈 만한 것 같은데. 기훈이가 남는 직업 해야지. 아니 근데 그게 의미가 없는 게 하스가 정규전하는 두 명이 다 중요해요. 어쩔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내가 기훈이한테 그러지 말라 그러는 게 그거야. 이 기훈이가 포기해버리면 안 돼. 십일 별 몇 등 붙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뭐 퍼센테이지 그런 건데, 음, 네, 퍼센테이지 같은 거라서 그게 몇 등까지는 별을 열한 개 준다 이런 게 나와 있지가 않더라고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그리고 쳐놔야 주문이라도 쓰게 만들지 않을까? 안 쳐놓으면 너무 일방적으로 교환당하니까 쳐놓긴 합시다. 이러고 상대가 이거 이득 보려면은 뭐 아달의 수호자 같은 걸 써야 되는 거니까. 던님 결투기사 해보셨나요? 나름 괜찮던데. 아니요, 결투기사는 덱 리스트를 아예 못 봤는데. 결투기사가 유행을 했으면 그런 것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요. 술사한테는 결투기사가 개인적으로 힘들지 않을까 싶거든요. 술사가 좀 템포가 그래도 초반이 어느 정도 템포가 있어서.
예, 시간.
근데 기사, 기사가 전사 같은 거엔 좋을 것 같아요. 악사한테는 모르겠어. 악사한테는 감도 안 와, 솔직히. 자, 괜찮게 나왔죠. 지금 기습이 나왔기 때문에 퀘스트 중인 모험가가 의미가 생겼어요. 네.
퀘스트를 주시오.
이거 쓰고요. 코볼트 졸개를 내고요. 다음에 그림자 밝게 하고요. 요거까지 다 처리하면 좋겠죠. 자, 생각해봅시다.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딱 하나예요. 몸으로 칠 거냐, 악당으로 칠 거냐. 그러니까 악당의 삼 체력은 무슨 의미가 있나. 근데 사실 어차피 그거 맞으면 죽긴 해. 지는 것맨 이런 거 맞으면 죽긴 해. 그러면 얘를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래서 무기를 한 턴만 아껴보겠습니다. 지금 플레 오인데 전설까지 뭘로 달려보는 게 제일 좋을까요? 비율로 보면 악사가 압도적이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한번 볼까요? 통계에서 전설 상위권에서 게임 수가 많은 거. 딱 한 페이지에 지금 악사가 세 개죠. 네 개네요. 악사가 비율이 한참 많네요. 악사 추천 더 보겠습니다.
퀘스트 실패.
수리 수리.
선 넘네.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구름왕자도 <laughs> 괜찮을 수 있는데? 아, 야, 근데 너무 무거워. 나쁘진 않아. 구름왕자가 이코 비밀 걸고 하면 나쁜 건 아닌데 다음 턴 생각 좀 해보자 우리. 마음, 마음가짐 비밀통로 나는 하고 스타트 할 것 같아. 다음 육마나 때는. 지금 여기서 일단 이마나 무기 찰 거라서. 그러면은 그러니까 value를 챙기기 위해서 까마귀냐, 딜을 넣기 위해서 구름왕자냐, 이거는 음... 나는 까마귀.
해야 해.
왜냐면 드로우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건 까마귀가 맞는 것 같아.
한번 가볼까?
그러니까 구름왕자는 플랜 픽스거든? 여기서 그러니까 상대가 신성화 같은 게 빠질 수도 있어. 오 이짜리가 나온 게 기분이 나쁜 게 그런 거란 말이야. 지금 오 이짜리 나와서 굉장히 기분이 나쁘거든요, 이거. 야, 디펜이었니? 몰랐네. 뭐 그래도 빗자루 뺀 건 좋습니다. 도적이 이게 자잘하게 필드 먹어서 딜러는 것도 쏠쏠하기 때문에 이러면 까마귀로 그냥 까마귀로 플레이 만들고 가자라고 생각했는데 밴클리프가 나왔네요. 이거 맘가 비밀 통로에서 핸드 확보하고 다음 턴에 밴클리프 내는 거 괜찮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두 턴짜리 플랜이야. 그러니까 이건 두 턴짜리 플랜이야. 생각을 해봐야 돼. 그래도 일단 맘가 비밀 통로를 합시다. 핸드 확보는 해야 이게 의미가 있으니까. 그림자 밝기, 비열한 수법, 고양이. 괜찮아요. 핸드 많이 불릴 수 있어. 이거 의미 있어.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같이 쓸 거면 다음에 벤클이랑 다 같이 쓸 거면 비전 숨결. 나 비전 숨결 할래. 이거 약간 느낌 왔거든? 뭐냐 하면
하죠.
한번 가볼까?
일단 이거 영코로 만들어 놓을 거고요. 맘가 벤클 연계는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비밀 통로 했는데 예를 들어서 잔다이스 바로브랑 일 마나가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육 마나를 최대한 쓰고 싶으면 맘가를 투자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전령 까마귀 내면서 법사하수인 중에 용이 있으니까 이거랑 비전 숨결, 그 다음에 영 마나 마법봉도둑, 그 다음 밴클리프. 그럼 한 팔십팔 정도 나가니까 그래서 비전 숨결 골라봤어요. 예. 내가 이걸 설명하다 말았는데 얘가 마법사 하수인을 주니까 마법사 하수인 중에 용족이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있는 것 같거든?
이런 열띤 수업은
이거 마음가짐, 하, 마음가짐 먼저 보고 할까? 이거는 하수인은 마나를 줄이고 시작할 수가 없어서 그러니까 마음가짐에 얘를 먼저 보고 할게요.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삼 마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선택지가 정말 많.
삼 마나.
한번 가볼까?
그리고 이것도 팔십팔로 나가는 거 이 정도면 충분했거든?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제가 보장하죠.
마차는 지금 성, 그 뭐야 일단 정의 성서는 하나 빠져서 배제해도 되고 희망의 성서 지금 칠 코면 못 써요. 알도로 한 번밖에 못 내가지고 지금 팔십팔 타이밍이 굉장히 세서 괜찮은 것 같아. 일단 얘가 그거잖아. 그 아달 아니 아니 그 샤레트 샤레트로 가져온 거고 좀 열받긴 하네. 야, 너무 잘 막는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게 잘 막네.
하, 곤봉잡이 아니야, 여기서 쓰지 말자. 이거 이제 힐하고 나서 거기다 써도 되고, 얘 빗자루 빠졌으니까 그래, 이런 거 나올 수도 있잖아. 아, 근데 이건 안톤이 괜찮은데? 잠깐만. 이거 오히려 다음 턴에 구만 하니까, 아, 아니다. 애매하다. 애매하다. 이게 왜 애매하냐면 이게 다음에 비밀이 성서로 빠져버리면 애매할 것 같은데? 마나거인으로 가야 되나? 마나거인은 지금 될 것 같기도 한데 꽤 많이 냈는데 졸개도 많이 썼고. 아니야, 얘 한 이 코 정도 되는 것 같지 않나?
이건
이 코? 어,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겠다.
한번 가볼까?
이게 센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곤봉 아끼는 게 있는데 생각해봐요 님들아. 이게 지금 비열한 수법이라서, 그러니까 얘가 성서를 쓰면은 비밀이 빠진다고. 그래서 내가 비밀이 안 나오면 얘를 못 쓰니까, 그래서 지금 바꾼 거예요 내가 플랜을. 원래는 그렇게 갈라 그랬는데.
어,
그치. 이러면 그러니까 이거 하나 딱 쓰고 넘어간단 말이야. 그럼 요것만 잘 처리하면 돼. 야, 잘 나왔다. 비밀 통로 잘 나왔다. 기가 막히다. 퀘스트 주는 건가? 이러면은
퀘스트를 주시오.
몸으로 찍을까?
한번 가볼까?
아니야, 팔팔을 안 내줘도 되잖아. 이러고 요거 두 개를 주면 되잖아.
여기에 숨.
요러고 다음에 비밀 통로 구, 십만원 올인을 찍으면은 되는 것 같은데? 성서랑 바로 빠졌고 빗자루 빠졌어. 여기서 성서가 나와도, 그러니까 정의의 성서가 나와도 필드 정리 힘들어 생각보다. 기사가 십삼 딜 넣는 것도 쉽지 않고, 그러니까 순열이 아니니까.
우수라면
우리 마차가 언제 빠졌냐고? 빠졌으면 희망의 성서에 마차가 빠졌을 수 있어요. 만약에 마차를 걸었으면. 마차를 안 잡았지. 마차 대신 저거 비전숨결 잡았잖아. 그러니까 마차를 잡았으면 타이밍을 만들었으면 그 타이밍쯤에 빠졌을 건데, 근데 그건 모르지. 비밀이 걸려있으면 상대도 플레이가 바뀌었을 거니까.
어떻게 해야 한다.
이거는 뒤졌어. 어차피 그러니까 제일 센 걸 견제할 수밖에 없는데, 어? 얘가 딜이 더 나와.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무조건 뒤지죠 이거. 딜 썩어 넘치지.
퀘스트를 받았어. 감탄이 절로 나오는.
야, 근데 실라스를 쓰네. 뭐냐? 뭔 덱이냐? 기사에 실라스가 왜 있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제피나 요그 넣는 거 있는데 저는 제피 별로 같아요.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내가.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